장척지 붕어입니다. 아, 이쁘다. 사이즈는. 구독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양승관 기자의 어부사사입니다. 저는 이번 주말 출조지로 경남 창녕에 위치한 장척저수지인데요. 배스 블루길이 많지만 요즘 또 조금 붕어 나오기 시작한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아는 이도훈 프로께서 이곳에서 주말에 이제 낚시 대회를 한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창원이나 마산 쪽으로 이제 출장이나 일 때문에 가다가 영산휴게소라고 있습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 영산휴게소. 그래서 잠시 들러서 이제 쉬, 쉬었다 갔는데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저수지가. 야, 연밭도 좋고 떼짱도 좋고 조건이 너무 좋아서 언젠가 꼭 낚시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이번에 또 그렇게 기회가 저에게 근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 대숲에 새들이 많네요. 대나무 숲이 참 좋아요, 그쵸? 여기 오니까 이렇게 대숲을 볼 수 있네. 어, 새들 엄청 많구나. 아, 저기 너무 깊어. 내가 요 앞에 저 건널 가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 좋다. 야, 바람이 부니까 맞바람이 돼서. 야, 저기 화왕산도 보이고. 오, 좋네 여기. 야, 살짝 묻히잖아요.
예, 다 묻어요.
예, 그거 묻죠. 점성 있으니까.
이거는 뭐 전부 다 겨울, 저, 겨울 떡붕어 낚시 있잖아요.
야, 여기를 앉고 싶었는데. 예, 그쵸. 떡붕어 낚시 그거 많이 쓰죠. 양어장에서도 많이 써요. 슬로프 채비 할 때.
예.
야, 여기 좋았는데. 장척지는 밤새 바람이 부네요. 이 무너미 쪽 그 연밭에 앉았는데 수심은 메다에서 메다 오십 이렇게 나옵니다. 연밭 사이사이다 이제 일단은 채비를 안착을 시켰고, 어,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달아놨습니다. 일단은. 근데 여기 좌측 연안 쪽 보니까 수심 뭐 사오십에서도 잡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심하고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밤낚시를 해, 해보겠습니다.
이곳 창녕의 장척 저수지는 일제시대 때 만들었답니다. 이 저수지가 사대강 사업을 하기 전까지는 이 저수지 용도로 썼는데 지금은 이제 홍수조, 홍수조절기능? 네, 요걸로만 주로 사용한답니다. 왜냐하면 물어봤더니 농어촌공사 담당자 얘기가 사대강 보에서 펌핑을 한답니다. 그래서 용수 공급을 이제 안 하고 홍수 조절 기능만 좀 하고 있는 저수지라고 합니다. 연밭이 많고 여기 농어촌공사에서 이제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사업 일환으로다 아, 수상 태양광 발전단지를 만들어 놨고요. 지금 평균 수심이 그렇게 깊진 않아요. 이제 평지형 저수지다 보니까 열한 시까지 바람이 계속 불다가 지금 이제 바람이 좀 잠잠해졌습니다. 달 밝은 밤이 돼서 이 뭔 입질을 안 하면 이제 다양한 이유가 있죠. 날씨가 추워지고 달이 밝아서 안 나온다. 뭐 낚시꾼들 흔하게 얘기하는 이유 아닌 이유죠. 사실 또 그런 영향도 있고, 그래도 분위기가 좋아서 나올 것 같은데 영상에 잡힐랑 모르겠네. 먼동이 터오네. 그죠? 먼동이 터옵니다. 물안개가 핀 아침 풍경이 참 이쁘네요. 장척지 참 매력있는 저수지긴 한데. 장척저수지의 아침 풍경입니다. 맞은편에 영주산, 네, 저 왼쪽 끝으로 희미하게 화왕산, 억새 축제 유명하죠. 화왕산. 아, 아침에 이렇게 바람이 잔잔하고 좋네요. 좀 저기 등방에서 하신 분들 좀 잡았나? 어제 첨벙첨벙 소리는 나던데. 와, 이 경상권에도 얼음이 얼구나.
뭐냐? 오이씨. 오, 뭐야, 장척지 붕어네. 어, 이쁘죠? 장척지 붕어입니다. 아, 이, 이쁘다. 사이즈는, 어휴, 딱 턱걸이 월, 딱이네, 딱 월척. 오, 좋아. 이뻐. 응. 어, 되게 이쁘네. 어, 많이 나왔네.
좀 나왔네.
그게 의외로 많이 나왔네.
고기들 다 이쁘고.
여기 붕어는 특징이 있어. 얘가 장원이네, 얘가. 어? 지금까지 그 경남 창녕에 있는 장척저수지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턱걸이 월척 한 마리 한 개 전부네요. 아, 아침에 여섯 시도 한 마리 나왔는데 그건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멀리까지 와서 그래도 붕어 얼굴은 보고 가서 다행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창녕 장척저수지에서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곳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